도토리 구독자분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모신 분은 야수같이 빛나는 마성의 남자를 모셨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저 이하나 동생으로 활동하고 있고요. 네, 고기산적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일단은 그 머리를 안 깎으신 지가 얼마나 되신 거예요? 원하시는 디자인이 어떤 게 있어요?
송중기.
응? <laughs> 송중기라면은 그 태양의 후예 송중기 그 머리요?
좀 닮았어.
아, 자, 그러면 여러분들 그 태양의 후예 송중기 머리를 이 두상과 이 모질에 입히면 어떻게 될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laughs>
전체적으로 모발이 좀 가늘어요. 그리고 이제 위쪽 같은 경우에는 모량이 조금 부족하고요. 이마 라인은 정말 예쁘세요. 구렛나루 뿌리는 없으신 편인데 지금 수염과 이어져 있는 상태고요. 뒷머리는 윗머리랑 아래쪽과 모질 자체가 두께가 다르죠. 여기 더 두껍습니다. 그럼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지금보단 나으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일단 기본적으로 길이 자체만 조금 크게 크게 자를 건데요. 긴 것만 잘라볼게요, 여러분들. 그리고 여기 뒷머리를 끌고 와서 한 방에 잘라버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사이다. 한 번 더 사이다. 자, 이렇게 해서 아주 깔끔하게 <laughs> 정리를 끝내봤어요. 자, 지금 보시면 여러분들 이런 느낌이에요. 워낙에 처음부터 길었던 분이시라 처음부터 너무 짧게 하면 부담을 느끼세요. 그래서 어느 정도 길이감을 좀 유지하면서 커트하는 게 산적님에게 맞는 커트 방법이 되겠죠. 누구나 리젠트 커트는 할 수 있고 누구나 댄디 컷도 다 가능해요. 근데 거듭되게 말씀드리는 거는 그분이 원하는 댄디 컷은 따로 있고 이분이 또 원하시는 리젠트는 따로 있는 거예요. 자, 왼쪽 길이 어떠세요?
저 이보다 더 짧아도 돼요.
그럼요, 이게 엄청 긴 거예요. 지금 걱정하실까봐 엄청 길게 잘랐어요.
네. 아, 네, 조금 안심이 되긴 하네요. <laughs>
와, 진짜 사이다입니다, 여러분들. 뒷머리가 지금 아예 통째로 사라졌어요. 이 상태에서 송중기 머리로 앞머리 자르겠습니다. 지금 디자인을 많이 바꿔봤는데요. 이미 거의 머리가 완성되어 있는 거라 만질 게 거의 없어요. 물론 왁스를 바르면 더 멋있긴 하겠죠. 자, 이렇게 해서 물 한번 묻혀볼게요. 그냥 진짜 제가 샴푸한 것처럼 나왔다고 생각하고 나오시면 이러고 다니시는 거 아니에요. 아까 제가 넘기라고만 했죠. 이것만 하세요. 그럼 머리가 나와 있어요, 그냥 기본적으로.
네.
일단 수염 정리만 좀 해드릴게요.
네.
이 정도까지 할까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샴푸까지 끝내고 스타일링을 해보도록 할게요.
오, 이렇게 나오는구나. 자, 아마 무조건 댓글에선 산중기네, 뭐네 분명히 그럴 거예요. 물론 모질에 따라 모량에 따라 느낌은 다르게 나올 수 있으나 이 머리는 리젠트 스타일로 해서 모양을 바꿔봤고요. 전체적으로 봤을 때 깔끔한 살짝 올린 머리 디자인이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니요, 전 마음에 드는데요.
아, 그래요? 제가 볼 때는 좀 더 어려지신 것 같긴 한데 그 의견은 시청자분들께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오늘 이하나TV에서 같이 활동 중이신 친동생분이신데 제가 볼 때는 안 닮으신 것 같아요.
똑같이 생겼어.
네, 여튼 저 말고도 이하나TV님의 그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좋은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자기의 외모가 믿어지지 않을 때 남자들은 이런 행동을 취하고 자기의 외모가 믿어.